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 유챌. 오늘은 두피 마사지, 얼굴 움직임 같이 해볼게요. 좋아요. 자, 볼에 바람부터 한번 넣어볼까요? 어금니, 귀까지 바람을 넣어준다 라고 떠올려보면서 놓아주고, 어금니 맞닿지 않아요? 놓아주고, 다시 놓아주세요. 자, 손가락 귀 안쪽에 쏙 놓고 귀 뿌리에서 잡아당겨서 살짝 들었다가 놓아주고, 이걸 볼 바람 넣는 거랑 함께 귀를 이번에는 돌려주세요. 반대. 주먹 쥐어서 뾰족한 면으로 안쪽에서 위쪽으로 당겨줄게요. 측두근을 위쪽으로 쭉 당겨주고 원을 크게 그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더 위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넓은 면으로 위아래로 위아래로 쓸어주면서 눈 감고 한번 느껴볼까요? 좀 더 위로. 다시 귀 밑으로 가지고 와서 좀 더 뒤쪽으로 가볼게요. 원을 크게 그려주세요. 둘, 셋, 넷, 다섯. 두 손으로 측두근 감싸주고 팔꿈치 앞쪽으로 그대로 아래, 가슴 중앙에서 좌우로 쑥. 내쉴 때 아래턱 열어서 하. 마치 측두근 사이로 숨이 들어온다라고 떠올려보며 마셔요. 내쉬어요. 올라옵니다. 어깨 한번 크게 돌려줄게요. 하나, 둘, 눈썹 마사지. 꾹 눌러주시고 다시 눈썹 앞쪽 바깥쪽으로 밀어내면서 원을 크게 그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호흡 마셔요. 마치 눈썹으로 숨이 들어간다라고 떠올리고 하 내쉬어요. 다시 마셔요. 내쉬어요. 주먹을 쥐고 목 뒤에서 우리 경추와 두개골 연결 부위까지 쭉 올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올려서 원 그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깍지 껴서 뒤로 깍지 껴서 깍지 끼는 게 어려우면 귀 뒤쪽에 손. 혀 끝을 왼쪽으로 밀어주고 열어줄 거예요. 오른쪽으로 몸통 회전. 오른쪽으로 혀끝 밀어내고 왼쪽으로 회전. 반대. 눈동자 오른쪽 팔꿈치 바라보듯. 반대쪽. 정면. 차렷 할게요. 어깨 크게 고개 내리고 뒤쪽으로 돌려주고 둘, 셋. 두 손 가슴에 둥둥근 자세. 마지막 숨. 가슴으로 넓게 숨 마시고 하 하고 내쉬어요. 아래턱 열고 아주 잘했습니다. 좀 시원해지셨을까요? 오늘 했던 동작 중에서 조금 불편했거나 아니면 시원했던 동작들은 일상 중에 한 번씩 더 해보기로 해요. 오늘도 빛나게 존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은 언제나 큰 힘이 돼요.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